안녕하세요. 윤하루입니다. 오늘은 점토 소개를 할 건데요. 여기 1번부터 6번까지 있는데 그걸 다 소개할 거예요. 자, 1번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. 1번은 이거는 플라스틱 점토인데 제가 소량으로 넣어놨어요. 근데 이거는 마르면 반투명 되고 플라스틱같이 단단해져요. 그리고 다음은 이게 하티인가? 네, 하티인데 하티는 이게 잘 안 빠지네요. 근데 어쨌든 하여튼 이거는 빵 같은 거 만들 때 좋고 되게 선명해서 색상도 잘 조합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은 천사 점토인가? 아, 네, 천사 점토인데요. 천사 점토는 하티처럼 빵 만들기에 좋은데 자꾸 갈라져서 저는 비추해요. 그리고 다음으로 이게 뭐지? 아, 모데나 소프트인데요. 모데나는 마르면 반투명해지는데 모데나 소프트는 이게 반투명이 아니고 불투명해지더라고요. 다음은 아이클레이? 네, 아이클레이인데요. 아이클레이는 쭉쭉 잘 늘어나요. 이렇게 쭉쭉 잘 늘어나서 공예할 때 제일 좋은 게 아이클레이 같아요. 다음은 아이폼인데 얘는 꾸역꾸역 집어넣었어요. 근데 얘는 아주 쬐끄만 알갱이들이 엄청 많아요. 근데 이게 굳으면 어떻게 되는지는 딱딱하게 되는데 이게 요거 옛날에 제가 공예할 때 만들었던 거인데 이 굳으면 이렇게 되더라고요. 자, 이상으로 하루의 점토 소개였습니다. 빠이.